가압류 대상이 된 채권의 존재를 어떻게 입증하나요? 답변. 가압류 신청 시 채권의 존재를 입증하는 것은 법원이 채권자의 권리를 인정하고 집행을 허용할 수 있도록 하는 핵심 요건입니다. 채권의 존재를 입증하기 위해서는 우선 당사자 간 체결한 계약서, 차용증, 지급각서 등 명시적인 서면 증거가 가장 중요하게 활용됩니다. 금전 대여라면 계좌이체 내역, 현금 수수 관련 영수증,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 등 채무자가 채무를 인정한 정황 증거도 보충 자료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물품대금 채권의 경우에는 거래명세서, 세금계산서, 납품서 등이 유효하며 용역대금이라면 작업지시서, 업무일지, 계약 체결 후 수행된 업무 내용 및 이에 대한 피고의 확인 내역이 입증 자료로 쓰입니다. 법원은 이러한 자료를 통해 채권의 존재와 금액, 그리고 채무자의 특정성 및 채권의 현재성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게 되므로 신청인은 단순한 주장에 그치지 않고 구체적이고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 채권의 실제성을 소명해야 합니다. 특히 채권의 성립 경위와 지급 약정이 명확히 드러나는 자료일수록 가압류 결정 가능성이 높아지므로 가능한 한 서면화된 증거를 충분히 확보해 제출하는 것이 실무상 매우 중요합니다.